뉴욕 나우. 안녕하세요. 뉴욕나우 강영현입니다. 한 달에 한 번 미국 ETF 시장 정리하는 시간이죠. 글로벌X의 한동훈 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글로벌X 한동훈입니다.
네, 시간이 진짜 빠르네요. 저희 오늘이 올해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난달 ETF 시장 일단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땠나요? 전반적으로 자금 유입은 굉장히 늘어나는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요.
네. 전반적으로 자금 유입은 되게 좋았었습니다. 일단 시장으로 한번 보면은 11월 한 달간의 나스닥 같은 경우는 한 1.8% 상승을 하였고 S&P 500은 한 0.8% 하락을 하였습니다. 뭐 기간 동안에 많은 이슈가 있었죠. 그 중에서도 이제 인플레이션 우려감이 일단 가장 컸었던 것 같고, 파월 의장이 이제 정말 재신임 되자마자 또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시장에 충격을 줬던 것 같은데, 그 말고도 이제 오미크론 이슈가 시장을 한번 덮쳤습니다. 여기 때문에 좀 부정적인 이슈가 있었던 것이 있었고, 또 좋은 소식도 하나 있었죠. 그래서 뭐 미국 인프라 법안이 드디어 통과가 되면서 기다렸던 정책이 이제 뭐 내년부터 좀 적극적으로 좀 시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의 변동성을 보인 와중에도 ETF 시장에서는 자금 유입이 꾸준하게 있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740억 달러, 한 80조 정도가 유입이 됐었고, 그 중에 절반 이상이 466억 달러가 미국 주식으로 자금이 몰렸습니다. 순증 강도를 보더라도 시장의 변동성을 보였지만 무난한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지난달 중에 엄청 늘어난 게 환율인데 비트코인 때문인가요?
네, 맞습니다. 지난달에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 선물 ETF가 ETF.com 이 기관에서는 이제 환율로 잡힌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보면은 환율에서도 올해 뭐 4억 5,800만 달러가 들어오면서 상당히 또 큰 자금 유입이 있었는데, 이거 말고도 조금 특이했던 것이 뭐냐면은 보통 레버리지라든지 인버스 상품을 보면은 그래도 자금 유입이 순증 강도가 좀 있거든요. 한 1% 정도 이렇게 되는데, 신기하게 보면은 둘 다 없습니다. 이 말은 결국 뭐냐면은 시장이 또 애매하니까 양쪽 다 베팅을 하기가 조금 애매했던 그런 상황이지 않은가. 그래서 시장이 약간 조금 움츠려 있었던 상황이라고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별 ETF로 봤을 때 여전히 대형주에 대한 선호가 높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시장이 어쨌든 좀 변동성을 보이다 보니까 S&P 500이라든지 일단 시장 지수에 대한 그러한 니즈들이 계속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뱅가드의 뭐 Total Stock Market이라든지 VO라든지 IVV라든지 이런 것들이 큰 자금 유입이 있었고, 반면에 자금 하락이 있었던 것들을 보게 되면은 러셀 1000이죠. 그 러셀 1000 대형주죠. 여기서도 하락이 있었고, 하이 일드 자산이 이제 인플레이션 이슈가 있었고 오미크론 이슈가 있었다 보니까 이런 것들에 조금 영향을 받았던 것 같고요. 좀 특이했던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아시아 시장에서 또 자금 유입이 8억 3천만 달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결국 오미크론 이슈로 시장이 또 변동성을 겪다 보니까 아시아 시장에서 자금이 빠졌던 것이 좀 특징이었습니다.
아시아 시장에 투자하는 ETF 등에서 돈이 많이 빠졌네요, 진짜.
네네네.
재팬 제외한.
맞습니다. 네.
수익률로 봤을 때는 반도체 그리고 탄소 관련 ETF들이 성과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로 석유 쪽이 천연가스까지 포함하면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된 건가요?
네. 네, 일단 뭐 자금 유입에서 말씀드렸듯이 가장 성과가 좋았던 상품이 지금 26%를 기록한 KEUA입니다. 이 상품이 이제 KraneShares의 European Carbon Allowance에서 이제 탄소 배출권이죠. 탄소 배출권 관련 상품이 뭐 KEUA도 있고 밑에 KRBN Global Carbon ETF도 성과가 엄청나게 좋았었죠. 이렇게 좋았던 이유가 지금 천연가스가 수급에 대해서 문제 차질이 좀 발생을 했었죠. 전력회사들이 이거에 대한 대체제로 탄소가 많이 나오지만 어쩔 수 없는 이제 석탄이죠. 석탄에 대한 그런 수요들이 조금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력회사들은 탄소 배출권을 사고 팔아야지 석탄을 사고 팔 수 있는 그러한 상태이다 보니까 석탄에 대한 그런 수요 증가로 인해서 탄소 배출권이 크게 가격이 증가를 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제 VIX죠. 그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다 보니까 VIX 관련 ETF도 성과가 좋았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반도체죠. semiconductor 관련된 ETF들이 쭉 있는데 시장이 이제 뭐 bottom을 치고 이제 올라온다. 약간 이러한 기대감이 좀 존재하다 보니까 최근에 뭐 삼성전자라든지 조금 주가 흐름이 좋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반영하면서 반도체에서 성과가 좋았던 측면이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말씀 주셨듯이 에너지 관련, 오일 관련 이런 가격들이 많이 하락을 했었죠. 뭐 오미크론 때문에 또 시장이 락다운 되면서 경기 우려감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우려감으로 많이 하락을 했었던 측면이 있었고요. 특이한 것이 이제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은 이제 터키입니다. 네. 터키가 아주 슬픕니다, 지금. 그래서 진짜요.
터키는 어떡하나요? <laughs>
연초 이후로 터키 리라가 지금 40% 이상 절하가 되었고 현재의 상태가 여기서 아직까지도 이제 금리 인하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뭐 두 자릿수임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를 예치고 있다 보니까 시장이 많은 하락과 충격을 갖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참. <laughs> 안타까워요. 터키 보면은 진짜.
너무 안타깝습니다. 저희 형제 나라라는 거예요.
네.
형제 나라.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더 떨어질 수가 있을까 했는데 환율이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네, 네.
테마 ETF로 보면은 또 눈물 나네요. 아크.
아크가, 아, 네.
네.
네, 일단 나쁜 소식은 나중에 전하고 <laughs> 일단 네, 좋은 거부터 좀 얘기를 하면은 자금 유입 많았던 그런 ETF들을 보겠습니다.
<laughs> 좋은 거부터? 네.
가장 자금이 많이 들어왔던 게 K-웹입니다. 차이나 인터넷 관련 ETF가 지금 3개월째 계속해서 자금이 크거든요. 이번 달에도 거의 700 밀리언 정도 들어왔으니까 뭐 7천억 달러 정도가 들어왔죠. 그러니까 이 정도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데 최근 3개월 동안 보면은 거의 3조 가까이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많은 돈이 들어왔는데 이것이 솔직히 이제 성과를 보면은 좋지 않아요. 성과가 이제 밑으로 해서 이제 계속해서 바닥을 기고 있는데 이거를 사는 곳이 과연 어딘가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리테일 투자자라기보다는 기관 투자자일 확률이 조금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고요. K-웹 말고 이제 두 번째로 많이 들어온 것이 최초의 메타버스 ETF죠. 그래서 메타가 자금 흐름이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US Cannabis 해서 이제 마리화나 관련 infrastructure 법안이 통과되다 보니까 PAVE US Infrastructure ETF도 자금 흐름이 좋았고, 비트코인 퓨처스에 투자하는 비토 같은 경우도 다섯 번째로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크가 네, 저 정말 조작한 게 아니라 <laughs> 정말 테마 ETF 내에서만 저희가 체크를 하는데 아크 같은 경우는 테슬라라든지 박스권을 겪었었고, 그리고 뭐 최근에 많이 얘기하시는 이제 블록체인이라든지 이러한 테마 같은 경우도 조금 하락했던 모습, 그리고 전체적으로 성과가 그렇게 훌륭하지 않았습니다.
빠진 게 5개가 다 아크예요.
그래서 훌륭하지 않다 보니까 아크 G, 뭐 Q, 뭐 K, 뭐 F, W 전부 다 조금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맞아요. 계속 안 좋죠.
근데 뭐 아시겠지만 이제 이러한 active ETF나 뭐 캐시 우드 같은 분들이 워낙 또 레전드죠. 레전드시고 언제든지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좀 많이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장 전반적인 정리는 이쯤으로 하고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저희 테마 하나를 정해가지고 소개를 해주시고 있는데 처음에 저희가 인프라 했었고 지난달에 블록체인 했었고 이번에는 어떤 주제인가요?
네. 블록체인. 네, 이번의 주제는 이제 밀레니얼 세대, 밀레니얼 세대의 소비라고 조금 광범위한 주제이지만 꼭 다루고 싶은 주제라서 네, 말씀드렸습니다.
밀레니얼의 소비를 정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희가 보면은 현재의 트렌드를 보면 저희가 혁신 기술, 뭐 혁신 테마, 그리고 새로운 컨텐츠, 뭐 오징어 게임 이런 것들 같이 이런 컨텐츠를 너무 열광을 하고 있죠. 근데 과연 열광하는 그 세력은 누구인가? 열광하고 이 혁신 기술에 대해서 네, 그 배후 세력, 큰 손은 도대체 누구인가?
배우. <laughs>
이것들을 좀 확인을 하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보통 기업에서 제품을 만들 때도 타겟층이 누구인지, 소비자층이 누구인지를 확인을 하면은 저희가 성공을 할 수 있듯이 경제를 현재 주무르고 있는 큰 손이 누구인지를 저희가 확인을 하면은 분명히 장기적인 성장성을 봤을 때 투자의 맥을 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것의 중심에 밀레니얼 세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밀레니얼 세대라는 얘기를 사실 저희는 MZ 세대로 한국에서는 묶어서 하는데 미국에서는 되게 엄격히 구분하더라고요.
네. 네네.
밀레니얼과 Z를 묶어주지 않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밀레니얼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 밀레니얼 세대는 나이로 일단 좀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1980년대 81년생부터 네, 부터 뭐 어떤 데는 1997년생까지 딱 끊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네, 2000년까지 끊는 경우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렇죠. 81년생부터. 너무 길지 않나요, 근데?
약간 이제 2000년까지 딱 해서 이제 끊고 이제 2000년 이후로부터 가는 것이 이제 Z세대 뭐 이렇게 구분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제 밀레니얼 세대인데 <laughs> 예, 그래서 밀레니얼 세대에 있는데 이 세대 같은 경우가 이제 딱 보면은 부모 세대가 베이비 부머 세대죠.
가까스로 밀레니얼 세대인데 저도. <laughs>
그리고 46년생, 64년생 이 세대의 자녀들입니다. 저희가 이제 가장 중요시 된 거는 이 밀레니얼 세대가 인구가 가장 많고요.
그리고 노동인구 측면에서도 가장 많습니다. 앞에 있는 X세대가 저희 앞에 세대죠. 그 앞에 세대 같은 경우 X세대보다도 저희가 이제 노동인구로 봤을 때 X세대가 32%, 저희가 35%로 이미 앞섰고요. 30년대가 되면은 밀레니얼 세대가 노동인구에 차지한 비중이 70% 이상을 차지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높죠. 그래서 밀레니얼 세대가 과거에는 그냥 정말 요즘 젊은이, 한마디로 요즘 젊은이로 불렸다면은 이것이 이제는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소비로 정하셨는데 밀레니얼 세대가 특히 소비하는 그 분야 특징이 있나요?
네.
다른 세대들과 조금 다른 점이 있나요?
네, 특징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말씀드렸듯이 이제 인구가 가장 많고 노동 인구가 많기 때문에 경제의 중심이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보는 많은 그 미국이라든지 뭐 유럽, 뭐 한국이라든지 전 세계에 나오는 정책들을 보시면은 대부분이 이제 밀레니얼 세대로 이제 많이 좀 초점이 좀 맞춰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밀레니얼 세대 약간 배경을 보게 되면은 학력 수준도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학사 이상의 소지자만 보더라도 39%입니다. X세대가 29%, 베이비 부머가 25% 세대인데 만약 여기서 저희가 대졸 중퇴, 마크 저커버그가 포함되겠죠. <laughs> 대졸 중퇴까지 포함하면은 69%입니다.
중퇴를 엄청 많이 하네요.
중퇴까지 합치면 <laughs> 중퇴 그리고 이제 뭐 전문대까지죠.
<laughs> 그게 더 충격적인데요. 중퇴를 엄청 많이 하네.
이런 것까지 포함하면은 거의 69%가 대학 이상을 밟아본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교육 수준도 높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이제 미국으로 기준을 계속 보자면은 다양성이 계속해서 증가를 합니다. 뭐 1980년도를 봤을 때 그때는 이제 20대, 40대에서 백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70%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이것이 지금 밀레니얼 세대로 가면은 50%대로 낮아집니다. 그만큼 이제 다양한 세대가 들어오면서 지금 흑인, 뭐 히스패닉, 그리고 아시아가 상당히 어우러져 있죠. 이런 현상은 Z세대로 가면서 더 강해지고요. 다양성을 인정해야 되고 그리고 서로 존중해줘야 되고 인종차별에 대해서 조금 목소리가 나오는 그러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들이 소비하는 기업들은 선정하는 데 기준이 있나요?
네.
그러니까 일반 소비랑 어떻게 구분해야 될지, 일반 리테일 기업들이랑 어떻게 구분을 해서 투자 기업을 선정하는지 조금 궁금하네요.
네네. 네네. 네. 밀레니얼 세대가 갖고 있는 부를 보면은 되게 재밌는 현상을 발생을 합니다. 밀레니얼이 당연히 돈을 많이 벌고 있겠죠. 그런데 이제 한 세대로 봤을 때, 한 가정에서 버는 돈을 100이라고 봤을 때 밀레니얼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냐라고 봤을 때 그 비중이 2015년에 불과 4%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적었겠죠. 2015년이니까. 근데 2030년 정도가 되면은 그때는 이제 밀레니얼 세대도 이제 50살, 뭐 50세, 30세, 평균 나이가 한 40세가 되는데 그때 차지하는 비중이 16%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빠가 돈이 많은 거예요? 엄마 아빠가?
그쵸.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되게 씁쓸한, 달콤하고 씁쓸한 얘기인데 뭐냐면은,
너무 속상하네. 아빠가 돈이 없으면 어떡하죠, 그럼?
그쵸.
<laughs> 네.
그거를 제가 딱 찍고 싶은 겁니다. 밀레니얼 세대는 정말 열심히 일을 해서 지금 버는 돈 자체적으로 보면 되게 많아요. 뭐 지금 현재 8천조, 밀레니얼 세대 버는 돈이 8천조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죠. 그런데 이것이 이제 30년대가 가더라도 밀레니얼 세대, 내가 버는 돈은 없다는 겁니다. 내가 벌고 내 재산은 별로 없다는 겁니다. 밀레니얼 세대가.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부모를 잘 만나신 분들, 한마디로 이제 금수저 또는 그냥 이제 재산이 있은 뭐 그런 분들은 베이비 부머 세대는 2030년이 돼도 갖고 있는 부가 45%가 됩니다.
금수저들만. 그 자산이 베이비 부머가 자산을 다 가지고 있네요.
엄청 높죠. 네, 맞습니다.
부동산 뭐 이런 걸 다 갖고 있으니까 소득이 아무리 늘어나도 자산이 늘어나는 걸 못 따라가는 거잖아요, 지금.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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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말이 참 너무 아쉬운 게 저희는 죄송해요. 자꾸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그런데 밀레니얼 세대가 성인이 되자마자 저성장 저금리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감정이입되네요.
저희가 아무리 뭐 돈을 많이 벌어도 부모 세대만큼, 베이비 부머 세대만큼 이렇게 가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약간 씁쓸한 얘기긴 하지만 달콤한 얘기가 될 수도 있는 게 재산이 부의 이동이, 그러니까 그 상속받을 재산이 무려 30조 달러, 3경 5천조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밀레니얼 세대가 이렇게 나이가 먹어갈수록 부의 약간 불균등, 불평등 이런 것들이 조금은 발생하지 않겠느냐라는 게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밀레니얼 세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 세 가지 사건을 저희가 조금 이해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첫 번째가 밀레니얼 세대가 IT 기술 혁신에 대해서 상당히 오픈 마인드죠. 그랬던 이유가 IT 혁신과 버블이 있었던 뭐 90년대, 2000년대 초반을 보면은 그때 대부분 이제 학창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밀레니얼 세대의 중간 세대가 한 80년대 후반생 뭐 이 정도로 본다면은 다들 기억하시죠? 뭐 삐삐 있었고요. 시티폰 <laughs> 시티폰이 나왔었고 이제 뭐 2G, 네, 핸드폰부터 스마트폰까지 나온 걸 저희가 다 경험을 했었죠.
다 안 해요. 네.
약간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한창 저희가 학창 시절이었으니까 변화에 익숙해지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시티폰 또는 삐삐는 차고 다녔던 그런 세대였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뭐 홈 게임기가 유행을 하면서 닌텐도, 뭐 엑스박스, 뭐 플레이스테이션 이런 것들에도 저희가 익숙해져 있고요. 그리고 어마어마한 인터넷 출현을 했죠. 그래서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 그리고 뭐 넷스케이프가 나왔었고, 한국은 나우누리, 뭐 천리안까지 나오죠. 뭐 이런 것들까지 나오다 보니까 상당히 혁신 기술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게 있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배경이 하나 있고요. 이분들이 커서 성인이 됐는데 어쩔 수 없이 <laughs> 금융위기가 되었습니다.
금융위기.
2008년도에 금융위기가 되면서 미국인 기준으로 보자면 대략 뭐 한 22살, 3살 되면서 대학생이 되었죠. 대학생 또는 이제 취업 전선에 뛰어드는 나이가 되었고, 한국에서도 그런 나이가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때는 또 최악의 경제난이었습니다. 최악의 취업난, job sharing, 그리고 뭐 사람을 뽑던 것도 많이 뽑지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경쟁에 또 경쟁을 하는 그런 시기가 되었죠. 이 세대 같은 경우는 너무나 경쟁을 많이 하고 살다 보니까 조금은 이제 위로받고 싶은 세대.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 자기가 경쟁을 하고 살다 보니까 불공정에 대해서 목소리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불공정에 대해서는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상당히 목소리를 높이는 세대죠. 이것들이 그냥 그냥 사건이지만 이것이 나중에 연결되는 ESG랑도 결국은 연관이 됩니다. ESG에서 상당히 이제 백업을 해주고 있는 가장 큰 세대 중에 하나가 밀레니얼 세대죠. 그래서 그걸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고, 이들이 또 자라서 20년대 코로나가 되면서 가정을 이루기 시작합니다. 가정 이루는데 이제 이때는 오히려 더 심각한 사상 최악의 경제난을 겪게 되죠. 그래서 불안한 미래를 겪으면서 직장에서 성공하기 위한 조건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뭐 창의성, 뭐 전문성 아닙니다. 1등이 뭐냐면은 유연성과 적응력입니다. 어떻게 적응하느냐. 이런 것들 때문에 상당히 이제 경제에 대한 불안성, 근로소득으로는 살기 힘들다라는 인식이 있다 보니까 투자에 열광을 하는 세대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사건으로 저희가 밀레니얼 세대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위로받고 싶고 조금은 더 경제 삶의 퀄리티를 중요시 여기는 그런 삶을 누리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재밌는 뭐 그냥 뭐 설문조사 보면은 김밥 한 줄 먹더라도 스타벅스는 꼭 먹게 되는 그런 세대. 그 시작이 이제 밀레니얼 세대였죠. 그리고 뭐 핫한 레스토랑을 즐기고 문화 여가 생활도 많이 하는 그런 세대다 보니까 소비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이미 전 세대에서 통틀어서 최고를 지금 찍고 있습니다. 소비도 계속해서 최고를 찍고 있고 투자도 적극적이다 보니까 뭐 100명 중에서 거의 90명 가까이가 투자를 하고 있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스마트해서 개인적으로 스터디하는 것이 한 83%, 그와 동시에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는 것이 한 70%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하고 하고 있는 것도 다양한 세대분들이 보고 계시지만 이분들이 많이 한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일련의 사건들을 정리해보자면은 밀레니얼 세대가 투자할 수 있는 투자는 방향성이 한 세 가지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가 혁신 기술, 디지털화에 대해서 저희가 상당히 많은 밀레니얼 세대에 관심을 가지는 것 같고요. 두 번째가 이제 아까 ESG죠. 환경에 대해서 저희가 항상 배우면서 자랐고, 그리고 이제 공정에 대한 그런 것들이 그 니즈가 있다 보니까 ESG에 대한 투자가 상당히 목소리가 높고요. 세 번째가 바로 이제 삶의 질, 웰빙, 합리적인 소비, 이러한 것들로 저희가 조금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기준을 가지고 이제 소비에 관련된 기업을 뽑으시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나온 기업들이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밀레니얼 소비 관련된 기업들을 한번 골라봤는데요.
네.
이것은 이제 밀레니얼 소비에 투자하는 ETF가 한 2개 정도가 있는데 거기에서 있는 인덱스를 좀 따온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한 10개 정도를 보게 되면은 미국 기준이거든요. 미국의 밀레니얼 세대를 보게 되면은 이제 인투잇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인투잇이라는 기업은 한국은 너무 그 국세청 뭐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잘 돼 있어서 그냥 잘 할 수 있죠. 근데 미국은 다 자기가 해야 됩니다. 저도 제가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회계사를 고용하거나 아니면 직접 해야 되는데 이것이 힘들다 보니까 인투잇에서 만드는 TurboTax라는 프로그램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이 TurboTax가 이제 뭐 30불, 50불 이 정도만 내면은 각자 알아서 이제 저희 연말 정산 간소화 서비스처럼 딱딱딱 하는 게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세금 신고도 하고 여기서 이제 뭐 개인 대출도 받고 Accounting 같은 그런 회계 정리도 하는 그런 회사가 인투잇이라는 회사고요. 두 번째 이제 뭐 코스코는 이제 전 세대 사랑을 받죠. 합리적인 소비 때문에 유명한 것이고, 뭐 세 번째, 네 번째 홈 디포트 그리고 로우스 같은 경우는 미국의 주택 문화다 보니까 현재 지금 주택을 시장에서 사는 40% 이상의 밀레니얼 세대입니다. 상당히 이제 주택 시장에 관심이 많고 이제 주거 환경에 큰 손이 되었죠. 하지만 이제 집을 고치고 하는 게 너무 비싸다 보니까 직접 고칩니다. 홈디포, 로우스 가서 못도 사고 뭐 드라이버 사가지고 직접 고치는 그러한 업체고요. 나이키는 이제 말할 필요 없는 이제 밀레니얼 세대의 그냥 표본이죠. 에어조단, 뭐 타이거 우즈 이런 나이키가 그 브랜드의 중심이 됐고요. 그리고 알파벳이라든지 애플은 이제 말할 필요가 없죠. 정말 밀레니얼 세대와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 같은 이런 경험치를 중요하신 것도 중요하고, 아마존 같은 경우도 이제 온라인 쇼핑이 아주 이제 익숙해졌죠. 심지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신선식품 같은 경우도 구매를 하다 보니까 아마존 없는 삶은 이제 미국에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런 상태가 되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Sea 같은 경우는 이제 동남아 시장의 아마존, 동남아 시장의 거의 뭐 게임 개발 업체로 상당히 아주 유명하죠. 그래서 이러한 기업들이 밀레니얼 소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말씀해 주셨지만 상품단으로 넘어가서 이런 밀레니얼 소비 관련한 ETF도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현재 밀레니얼 소비 관련해서 ETF가 두 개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MILN, 그러니까 ticker명 MILN, 밀레니얼입니다. Global X Millennial Consumer ETF가 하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제니라고 해서 Principles Millennials ETF 해서 두 가지가 있는데, 둘 다 설정된 것은 이제 밀레니얼 같은 경우는 이제 2016년도, 제니는 2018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규모로 본다면은 밀레니얼이 한 222억 달러 정도, 한 2천억, 2,500억 정도 되고요. 제니 같은 경우는 한 이제 1,000억 원 정도가 조금 넘었던 상황입니다. 이 두 가지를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은 Millennials 같은 경우는 미국 기업에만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밀레니얼 세대에 투자되어 있는, 제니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기업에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미국 비중이 한 53% 정도고, 그 외에 뭐 일본이라든지 중국 기업이라든지 유럽 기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포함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종목을 보면은 미국 기업이라서 국내 투자자분들 조금 익숙하지 않은가라고 하지만 전혀 그렇진 않더라고요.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밀레니얼 세대에 있는 기업들이 아까 보셨던 코스코라든지 트위터 같은 거고, 트위터 같은 경우도 밀레니얼 있는데 제니에는 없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뭐 그런 종목들이 있었고, 제니 같은 경우는 이제 소니, 네, 소니 유명하죠. 소니 같은 기업, 뭐 닌텐도, 이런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 있다 보니까 전부 다 이제 밀레니얼 세대한테는 조금 익숙한 기업들.
하지만 이거의 차이가 글로벌 exposure냐 아니면은 미국 exposure냐 여기에 따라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수로 보면다면은 제니가 0.05% 정도 좀 더 싸고요. 성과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밀레니얼이 한 1년 성과가 17%, 제니가 6% 정도로 한 10% 정도의 차이를 좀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상품에 대한 추천은 아니고요. 소개해드리는 거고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다라는 점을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동훈 이사님과 함께 미국 ETF 시장 정리해봤는데요. 미국 ETF 시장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한 달에 한 번 이 영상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사님 다음 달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